우리 인생에도 아브라함처럼 기근이 찾아올 때가 있어요. 수없이 경험해 보셨지요? 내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이 기근 앞에서 내가 어떻게 해보려고 여러분 많이 노력해 보셨잖아요. 그때마다 어떻게 되셨습니까? 번번이 실패했죠. 그런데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의 인생은 실패한 인생이 아닙니다. 아무리 실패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실패한 인생이 아니에요. 왜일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하나님이 여러분을 찾아가시기 때문입니다. 절망 가운데 떨어진 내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인생을 바꾸신 것처럼 오늘 우리의 인생을 뒤바꿔 놓으실 것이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내 인생이 아무리 실패했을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를 알고 계시고 하나님이 나를 기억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시는 한 내 인생은 실패가 아닙니다. 다시 일어나게 될 것이고 나의 실패가 성공으로 뒤바뀌게 될 줄 믿습니다. 낙서 같은 내 인생이 위대한 작품으로 변화될 줄 믿습니다.